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테드입니다. 지금 미나도 얻고 지금 스킨도 다 뽑아서 연습 중에 있습니다. 그 와중에 경쟁전도 지금 초기화가 됐죠. 그래서 보시면은 요번 로테이션은 지금 3마리 brawler 켄지, 스프라우트, 보 요렇게인데, 켄지는 많이 나오는 추세고 보도 역시 핫존에서 위주로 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운티는 새로운 모드인데 이거 버그로 잘못됐어요. 별내림 계곡이 아니라 다른 맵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경쟁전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고, 참고로 시즌 초반에는 못하는 애들이 굉장히 많아서 올라가는데 굉장히 암 걸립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저처럼 컨텐츠 말고 한 일주일 뒤에 뛰면은 전설 1까지는 스무스하게 올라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시즌 초기화되고 경쟁전 간만에 뛰어봅니다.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고, 클래스! 이중곡선. 자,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하나 말씀드리면은 전설 1이나 마스터까지 제가 이전 시즌 달려보면서 느낀 거는 변수가 가장 많이 나오는 brawler를 밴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brawler는 릴리, 카제, 코델리우스. 특히 코델리우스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고르면 카운터 픽으로 너무 좋아서 맵에 따라서 밴 픽을 잘 하시면 되고, 저는 여기서 코델을 밴을 해볼까요? 이러고 크로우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나 크로우, 크로우 바이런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크로우로 사이드를 먼저 좀 보죠. 초보자 기준으로 이 맵 중앙에 왼쪽 푸시에 초보자들이 좀 많이 가려고 그러고 미드 라인도 잘 안 서려고 해요. 부담스러워서. 근데 우측을 저처럼 완전히 그냥 가는 걸로 이렇게 고정 픽을 해버리면은 우리 픽이 좀 더 플레이하는데 좀 수월하겠죠. 우측을 워낙 안 가려고 하니까. 오케이, 올리까지 확인. 아, 올리는 좀 쉽지 않아 보이는데 이거 쉴드에다가 이속을 일단 좀 가져가 볼까요? 슬로우를 들어야 될 것 같아. 지금 올리 때문에 올리 하이퍼차지가 굉장히 좀 무섭기는 하지만 저희도 지금 카제가 있어서 픽 상태는 상대편이 좀 더 좋아 보이네요. 이거 저희 편 칼이 중앙 갈지 우측 갈지 모르겠는데 제가 우측으로 동선을 바로 틀어보도록 하죠. 중앙 가네요. 이러면 이쪽에 지금 올리가 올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슬로우 걸어서 최대한 이득을 좀 봐주고, 묻었기 때문에 체력 관리하면서 천천히 갑니다. 어차피 중앙이 지금 잡혔고, 오케이, 컷. 이러면 굉장히 좀 스무스하게 갈 수 있죠. 볼을 제가 좀 최대한 좀 괴롭히고 이속을 받기 때문에 오케이, 하나 조심조심 이렇게 묻어주시고 슬로우. 이거 같이 양가 이거 ammo 다 빠져가지고 되지 않나 이거? 어우, ammo가 있었어? 이거 라인 한 번만 또 잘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다 잡았네. 이거 지금 원래 하이퍼 차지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오케이, 됐어요. 일단 나도 하차 많이 채웠고 지금 슬로우 일단 걸어서, 나 하차 안 눌렀는데, 아, 지금 제가 버튼이 요즘 좀 잘 안 눌러져가지고 요게 조금 쉽지 않거든요. 이게 하다 안 하다 이러다 보니까 하차 버튼이 지금 가젯이랑 중첩이 되어 있잖아요. 하차가 너무 안 눌러져서 왼쪽으로 가젯 있는 쪽으로 좀 수정해서 당겼더니 그냥 하차가 막 눌러지네. 자, 첫 번째는 굉장히 좀 스무스하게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올리가 이 맵에서 뭐 나쁘지는 않지만 이거 중앙을 제 라인을 이기기가 쉽지가 않을 거예요. 사거리도 그렇고 좀 맞으면서 들어와야 될 텐데, 아, 엠버 라인 swap. 여기 엠버 잘 안 들어오는데 이쪽 라인.
오케이, 한 대 묻었고, 이러면 올리 동선 체크됐고, 대기. 지금 중앙에 들어간 것 같... 아, 묻었어요? 이러면은 되게 유리하게 갈 수 있습니다. 한 대만 묻혀도 좋았고요. 좀 때려주시고, 이거 안 죽어. 어차피 칼이 지금 체력이 많아서 이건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대기 대기 대기. 묻고 묻고 애들 한 방만 묻혀줘도 애들 동선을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여차하면 그냥 궁 쓴 다음에 빠지고 들어왔어. 요거 조금 조심해야 됩니다. 잘 빠져. 칼이 잘하네 엄청. 어차피 쟤네 보석 먹어도 유지가 안 돼서 카제 때문에 쉽지 않을 겁니다. 오케이, 됐고, 여차하면 붙어도 돼요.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어차피 난 죽어도 괜찮다. 우리 하이퍼차지 찼지만 지금 카제 견제가 너무 좋고 하차 찼어요 지금. 어차피 얘들 지금 시간 안 돼서 올리 하이퍼차지 지금 올 건데 오죠. 하지만 시간이 안 된다. 첫 판은 스무스. 야, 우리 편이 너무 잘했어 진짜. 자, 두 번째 또 잼그랩이 걸렸습니다. 여기서 저 릴리 밴하겠습니다. 저는 게임에 진짜 릴리가 지금 적폐라고 생각하는 게 얘 변수가 너무 많아요. 하이퍼차지가 나오면서 하이퍼차지로 때린 이후에도 굉장히 좀 골치 아프고, 올리 한번 가볼까요? 요즘에 원거리 brawler를 좀 많이 보여드려서, 아, 찰리나 올리도 괜찮을 것 같고, 올리를 선pick으로 가져가기에는 랜덤 큐에서 조금 거시기한데, 메이지 한번 해볼까요? 오랜만에? 여기서 메이지는 제가 좀 자신 있거든요. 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픽은 요렇게 나왔는데 상대편이 좀 좋아 보이네요. 지금 제가 타라 라인만 안 들어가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오티스 올리 충분히 싸울만 하고 하이퍼차지도 있기 때문에, 아, 설마 내가 중앙 가야 되나? 아, 이러면 바이런이라 이거 부담이 엄청난데. 타라가 중앙이라? 어허. 왜 이렇게 라인이 이상한데 이거 지금? 어허.
You are about to feel
원래 이거 아닌데. 못해서 좋아요.
Ew, why are you foaming at the mouth?
괜찮아.
Smoking.
오케이. 대기 중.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됐는데. 너무 많이 맞았다. 이거는 죽었기 때문에
Got your back.
하나 잡았고. 자, 안 잡아도 돼요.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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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좋았죠?
Blast!
내가 먹으면 되고. 10개 나이스. 대기. 견제하면서 사이드로 빠지면 되겠다 이거. 어차피 바이런이라서.
Now you see how it's done.
대기 중. 좋아요. 괜히 무리하지 말고. 그렇죠? 모티스가 굉장히 잘하네요. 원래 초반에 이런 애들 만나기 쉽지 않은데 이전에 마스터 찍은 애 같은데. 자, 두 번째. 아니 근데 이거 라인을 내가 올리 쪽에 가고 타라 쪽에 모티스가 붙는 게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I might be armless, but I'm in no way heartless.
내가 중앙pick 바이런 상태가 안 되거든요. 이거 사거리가 안 돼서. 세 방 던지시고 라인 들어갔어요. 이러면 supporting 약간 좀 하면서 타라 여기 한 대 때려놔서 괜찮아. 좋았죠? 대기 중. 따봉 나오고 X 나오고 있는데요 갑자기? 왜 그러지? 딱히 문제가 없어 보이긴 하는데 내가 봤을 때는. 한데 양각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양각 안 되나 이거? 오케이, 제거해주고. 얘네 포기하는 척 하면서 포기가 안 될 거란 말이지. 좋아요.
You want a show? I'll give you one.
안전하게 사이드 좀 봐주면서 하자. 나이스. 날린 거 좋아요. 이거 봐, 사거리가 안 돼서 바이런 견제가 너무 빡세. 상대편이 잘하는 팀이었으면은 아무것도 못하고 깨졌을 건데. 아, 이거 지금 계속 들어오는데? 보석을 들고 있어서 무리를 못하겠어 지금.
Smoking!
일단 살긴 했는데. 아, 왜 이렇게 됐지?
You are about to feel the heat.
잠깐만, 일단 하차를 키고 이거 빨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뽑았어요 한번. 아하, 잡긴 했는데 살아서 돌아가기가 힘들지 이거. 아, 딜이 안 돼 지금. 이거 잡을 수가 없고 안 되죠? 아니 왜 우리 편 장난치지? 장난치면 안 돼 이거. 자, 세 번째
You want a show? I'll give you one.
바이러스 일단 컷. 아래쪽 supporting 해주면 잡을 것 같은데 얘도 컷.
That's how it's done.
양각 좀 잡자 이거.
Now you see how it's done.
조심조심. 빡겜 해야 돼 이거. 멀리 벌써 궁 찼네.
You are about to feel the heat.
바이런 자르지 않았나 내가? 나이스. 이거 죽어서 어차피 못 살리고. 이거 저 바이런 사거리 때문에 이거 들어갈 수가 없네 원래. 라인이 유리해가지고.
까비. 아, 이거 지금 버틸 수가 없는데 중앙 바이런 때문에 못 들어가. 여기 원래 그냥 제가 들어와도 괜찮은데, 아, 이거 맞기만 해서 이거 하이퍼차지 금방 채우겠는데 이거 쉽지 않은데? 같이 쌈 싸먹는 구도로 좀 가야 될 것 같거든요? 너무 맞아 내가 지금. 이거 봐. 죽겠다. 들어갈 수가 없어 지금. 미치겠다. 바이런이 그래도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지금 보니까. 대기 대기 대기. 지금 구도 잘 잡았는데
Oh, you are about to feel
이거 먹고 튀면은 그렇죠? 내가 원하는 거로 딱 됐어. 와, 모티스가 진짜 센스 있다.
I might be armless, but I'm in no way harmless.
근데 얘가 문제인데 지금.
That was a blast.
거의 없었고요. 그래도 한번 해주면 되지 않나 이거? 와, 나 진짜 괴로웠어. 이거는 이긴 거 같은 느낌이 아니야. 바이런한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자, 마지막은 핫존 브레고리. 딱 좋은 두 번째 pick. 자, 여기서도 지금 막pick으로 나오면 코델리우스 같은 거, 근데 이거 계산을 잘해야겠는데? 상대편이 선pick이라 이거 보 나오면 좀 까다롭긴 하거든요. 특히 저 tier에서 보를 ban을 하고 이러면은 지금 코델리우스랑 릴리, 여기서 카제는 좀 잘 안 나오는 편이고, 아니다, 카제도 나온다. 아, 이거 ban할 게 너무 많은데요 지금. 그러니까 요즘에 구도가 이렇다니까 ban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는 좀 뭐랄까, brawler가 가젯만 있었던 시절에 스타파워랑 약간 physical로 맥스나 비 이런 physical 캐릭으로 좀 찍어 누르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physical이 되는 선수들도 캐릭터의 하이퍼차지나 util성이 뛰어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쉽게 못 이깁니다. 즉 조합이나 ban pick을 짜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도 특히 이렇게 이제 혼자서 경기를 뛰는 경쟁전에서 맞추기가 굉장히 좀 힘들죠. 아, 이거 내가 붙지를 못할 것 같은데. 드라코를 고르긴 했는데 지금 붙을 수가 없어서 다찌 할까? 각이 안 나오는데요. 다른 pick은 문제가 안 되는데 찰리가 있어서 일단 가보죠. 왼쪽 가면은 찰리 때문에 두드려 맞을 것 같고, 일단 구도를 조금 보고 판단을 하죠. 아, 찰리 안 빠졌네. 이러면은 그냥 일단 들어갑니다. 여기서 인원 이렇게 아무것도 하는 거 없어도 벽에 딱 붙어가지고 위치만 좀 있어도 중앙을 지금 잡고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차피 거미 빼면서 여기 계속 견제를 할 거거든요. 이렇게 시간 끌리는 거지. 대기 대기. 둘. 재용만 잡아주고 살 수 있으면 아, 독 때문에 죽었네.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안 해도 여기 부시만 점령하면은 우리 편이 중앙을 잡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거든요. 이걸 뜨는 게 지금 문제이기는 한데. 나이스. 좋았고요. 잘라주시고 거미 깔끔하게 제거.
Let's make this
궁 뺐어. 오히려 좋아. 지금 많이 앞서고 있기 때문에. Shredding.
얘는 잡죠? 대기. 일단 살았어. 대기. 중앙에 비가 잘해주고 있고 제가 원하는 그대로 지금 각을 보고 있기 때문에 대기 중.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이거 무리할 필요가 없겠죠. 궁극기 안 빼나? 오케이, 나이스. 딸피였는데 궁극기 뺐다? 하차로 개이득입니다. 아슬아슬하다 이거. 어차피 지금 얘네들 지금 안 되고 들어오는 거 좀 견제를 해서 시간만 끌면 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아슬아슬했죠. 그래도 제가 원하는 대로 구도는 흘러갔어요. 나쁘지 않았다. 자, 두 번째, 이거 상대편이 생각이 있으면은 좌측에 크로우나 찰리가 아마 빠질 겁니다. 중앙은 재용이 볼 수밖에 없는 구도고, 그러면 저는 동선을 돌려서 그냥 어그로만 좀 끌고 라인전에서 엠버랑 비가 조합이 좋으니까 한 명 빠졌죠? 찰리 빠졌어요 이거. 그렇죠? 그럼 일단 여기 째고 있고 대기. 중앙만 많이 안 밀리면은 잡았습니다. 요런 느낌인 거죠. 찰리로 안 된다니까. 드라코 체력이 좋아가지고 요요 데미지로 이거 못 이겨. 대기 무리하지 않고 애들 일단 가두는 느낌으로 가고 재용만 잡죠. 재용 잡고 대기합니다. 빠진 타이밍 지금! 괜찮았죠? 궁만 채우죠 이거. 오케이. 궁도 지금 많이 채웠기 때문에 마지막 찰리궁 좋아요. 궁 쓸 텐데 안 쓰나 이거? 중에 엠버가 잡고 있어서 괜찮. 안 맞았어요. 지금 체력 회복을 안 들고 와서 맞으면서 들어갑니다. 어차피 비가 있어서 괜찮아. 가지 쓰고 그냥 하나 둘 하차 찾죠? 이러면 그냥 죽어도 돼. 바로 들어가 버리고요. 무지성 let's go. 못 막어 이거. 이 형 이거 유튜브 각을 안 주시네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진짜. 대용 안 돼 나 그거. 이런 느낌 선악한지. 야, 우리 편 비가 진짜 잘했네. 근데 제 역할도 좋지 않았나요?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초보자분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요거 까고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